안녕하세요, 다다입니다. 펄어비스 홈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면접 퀘스트를 수락하시겠습니까? 마마님의 면접 시작부터 안전한 귀가를 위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층 로비로 입장하셔서 저쪽에 보이시는 안내 데스크로 이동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오셨나요? 그러면 앞에 보이시는 방문객 확인서 한번 작성 부탁드릴게요. 네, 등록 완료되셨고요. 면접 대기는 안내 데스크 왼쪽에 보이시는 소파에서 담당자분 올 때까지 대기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면접 보러 오신 마마님 맞으신가요? 네, 면접 보기 전에 몇 가지 서류를 작성할 텐데요. 첫 번째는 비밀 유지 서약서라고 해서, 두 번째는 저희가 면접비를 드리는 거의 확인증인데요. 저희가 면접 기다리시는 동안 커피를 드실 수 있도록 펄라운지 이용권을 드리고 있어요. 긴장도 푸실 겸 음료 한 잔 하시고 잠깐만 대기해 주세요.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윙. 안녕하세요. 음료 뭘로 드릴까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네, 이제 면접 시간이 다 되어서요. 면접 장소로 이동할게요. 저 따라오세요. 저희 면접 장소는 2층이라서 계단을 타고 올라가셔야 합니다. 많이 떨리실 텐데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네, 면접 장소에 도착했는데 준비하신 만큼 잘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퀘스트 완료를 축하합니다. 퀘스트 보상은 저희의 마음을 담은 면접비입니다. 면접 결과는 2주 안으로 개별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면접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